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강성률 철학티비 제138강은 허울뿐인 양반 너나 가져라 박지원의 양반전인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박지원의 호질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이제 양반전, 양반의 이제 허위의식 그 실태를 이제 아주 해학으로 비판한 내용인데요. 먼저 오늘 강의는 양반전에 대한 전체적인 줄거리를 말씀드리고 또 민옹전이 있습니다. 박지원이 우울증을 겪을 때 해학적인 이야기로 그 병을 이기게 해준 그 노인에 대한 이야기, 광문자전이 있고 또 박지원이 청나라를 방문해서 경험한 내용들, 박지원의 외모, 또 박제가와의 우정 이런 순서로 영상 꾸며봤습니다. 양반전 줄거리인데요. 옛날 강원도 정선에 한 양반이 살았는데 신임 군수가 오면은 반드시 방문할 정도로 인격이 높고 또 책을 즐겨 읽었는데요. 그러나 너무 가난하여 관청의 쌀을 빌어먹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핀잔을 주기를 어이구 양반, 양반, 한 양 반은커녕 한 푼은 치도 안 되는구려. 이렇게 이제 우롱을 하는 거죠. 여기에서 양반과 문반, 무반과 양반, 한 양 반이라고 하는 의미 같지 않습니까? 관찰사가 시찰을 하다가 양반의 빚이 천석이나 되는 것을 알고 양반을 감옥에 가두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나 양반의 형편을 잘 아는 군수가 차마 가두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때 동네의 평민 부자가 양반은 비록 가난하여도 늘 존귀하고 영화로우나 나는 비록 부유하도 하여도 비천하니 참으로 욕된 것이로구나. 그래서 양반에게 찾아가서 대신 갚아주겠다고 하자 양반은 기뻐하면서 허락을 했습니다. 부자는 즉시 관곡을 실어서 관청에 보냈는데 군수가 이 소식을 듣고 놀래서 이제 양반을 찾아갔는데요. 양반은 전립에 이 번거지에 짧은 옷을 입고 땅에 엎드려 소인이라 자기를 칭하면서 감히 군수를 쳐다보지도 못하는 겁니다. 하도 기가 막힌 군수는 자기도 양반인지라 이런 일이 싫었던지, 자, 이런 사사로운 매매는 소송의 단서가 되기 때문에 서류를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조건을 내걸고 첫째 문서를 작성하는데 양반이 지켜야 할 조건으로 이런 일을 듭니다. 더러운 일은 하지 말고 옛 일을 본받아 뜻을 세우며 오경 새벽에 일어나서 항상 유황을 떠서 기름불을 켜고 눈은 코끝을 보고 발꿈치를 모아 꽁무니를 괴고 동네 박이라고 하는 이 중국의 여조겸이 쓴 어려운 책을 얼음에 박 밀듯이 말하자면 매끄럽게 외워야 되고 소를 잡아서는 안 되고 노름을 하지 않는다. 당시 조선에서는 농경의 큰 역할을 하는 소를 잡지 말도록 했거든요. 둘째 문서에는 이제 양반의 특혜를 적어놨는데 농사도 하지 말고 장사도 하지 말고 대강 문사, 글이나 역사나 성역 배우면은 크게는 문과에 오르고 작아도 진사는 된다. 문과 홍패 합격증이죠. 두 자밖에 안 되지만 백물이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는 돈 주머니나 마찬가지다. 이웃집 소로 먼저 밭을 갈고 마을 일꾼을 데려다 김을 맨들 누가 감히 나를 홀만하게 업신여기 그냥 그 말이죠. 내 코에 잿물을 붓고, 잿물은 짚을 태운 이제 재를 우려낸 물인데 빨래 같은 데 쓰는 물인데요. 이걸 갖다 코에 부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수염을 뽑다 하더라도 감히 양반을 원망하지 못한다. 그래서 이제 이 말을 듣고 부자가 하는 말이, 아, 양반이란 것이 허례와 구속뿐이고 또 양반이 옳거나 하는 것은 강도의 짓이 아니냐 하면서 양반이 될 것을 포기하고 도망갔다는 겁니다. 이 양반전의 그 작품은 뭐냐, 관료사의 부정부패, 그리고 양반사의 허위와 부패를 드러내고 비인간적인 수탈 폭로하고 또 한편으로 봉건계급 타파를 주장했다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박지원 자신은 노론 가문 출신의 양반이거든요. 자, 다음으로 민옹전은 박지원이 18살에 우울증으로 이제 자리에 누웠는데 손님을 청해서 해학, 웃은 이야기를 들으면서 위안을 삼고자 하자 마침 이 민홍이라는 사람을 청거하는 이가 있어 그를 초대했는데, 민홍의 나이는 이때 73세고 이름은 민유신인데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남양에 사는 민유신은 이인좌의 난에 종군한 공으로 첨사, 종삼품 무관직을 제수받았으나 집으로 돌아와 버렸다. 이 이인좌의 난은 영조 4년에 일어난 경종의 죽음에 영조와 노론이 관계되었다고 하면서 일으킨 난입니다. 물론 바로 진압이 되었죠.
자, 이 노인은 어릴 때부터 영특해서 7살 때부터 옛 사람들의 업적을 이렇게 벽에다 쓰고 열심히 공부했지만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70세가 되자 그의 아내가 올해는 까마귀를 그리지 않느냐고 이렇게 조롱을 하자 오히려 민홍은 기뻐하면서 범증은 이제 초나라 장군 때 최고의 전략가였는데요. 기이한 개교를 좋아했다고 이렇게 쓰고 태연하게 있는 겁니다. 그러자 아내가 당신의 계책이 아무리 기발한다 한들 장차 언제 쓰려고 그래요. 이제 70세가 되니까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자 이 노인 하는 말은 강태공은 80살에도 용명하였으니 그에 비하면 나는 아직 젊지 않소. 이렇게 태어났다는 겁니다. 어느 날 밤 사람들이 노인을 궁지에 몰아넣기 위해서 어려운 질문을 했는데요. 예를 들면은 귀신을 보았는가? 그러자 민홍은 어두운 데 앉은 사람이다. 가장 맛 좋은 것은 뭔가? 소금이다. 불사약은 뭔가? 밥이다. 가장 무서운 것은 뭔가? 자기 자신이다. 이렇게 오늘날 우리가 생각해도 참 한번 좀 생각해 볼 그런 대답을 합니다. 이게 진리는 멀리 있지 않고 평범한 곳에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어느 날 관가에서 황충, 이렇게 회충 잡기를 독려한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민홍은 곡식을 축내기로는 종로 네 그릇을 메운 칠척장신의 황충, 이제 벼슬아치들을 말하죠. 이것보다 더한 것이 없는데 그것들을 잡으려 하나 커다란 바가지가 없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대답했다는 겁니다. 이 민옹전은 유능한 재주를 펼칠 수 없었던 조선 말기의 무반들을 풍자적으로 설정하고 민홍은 기발한 방법으로 환자의 입맛을 돋우고 잠을 잘 수 있게 해줬는데 여기에 대한 고마움으로 박지원이 이 민홍이 죽고 나서 말하자면 쓴 소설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광문자전인데요. 18살의 그 박지원이 쓴 한문 단편 소설입니다. 광문이란 인물은 종로 내거를 쏘다니며 구걸하는 거지인데 비록 외모는 더럽고 추하지만 정직하고 인정 많은 성품으로 큰 명성을 얻은 사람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잘 명성을 얻기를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요. 어느 날 여러 거지들이 이제 그를 이제 두목으로 추대해서 소굴을 지키게 했는데 어느 겨울날 밤에 거린 하나가 병이 들어 갑자기 죽자 이 광문이 죽인 것으로 의심해서 쫓아내고 말았습니다. 광문이 어느 마을에 들어가 숨으려고 하지만은 이 주인에게 발각돼서 도둑으로 몰려서 대화를 해보는데 이 광문의 말이 너무 순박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풀어줬습니다.
그래 주인에게 이제 거적 한 짚을 얻어서 수표교는 오늘날 이제 청계천에 세워진, 그래서 그 마치 잠실교처럼 이렇게 수량을 측정해서 송수에 대비하는 그런 다리입니다. 여 밑에 이제 숨어 사는데 어느 날 거지들이 버린 동료 거린 시체를 거적으로 잘 싸서 서문 밖에 장사를 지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그 쫓아냈던 그 집 주인이 계속 미행해 오다가 광문 본인으로부터 그동안에 자기 행적, 광문의 행적을 듣고 약방에 추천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약방에서 돈이 없어지자 또 광문이 의심을 받게 되었다가 며칠 후에 약방 주인의 처가 아내가 가져간 사실이 드러남으로써 광문의 무고함이 밝혀졌습니다. 주인은 광문이 그렇게 의심을 받고도 변명하지 않고 있었음을 가상하게 여겨서 사과하고 그 사람됨을 널리 퍼뜨림으로써 장안, 서울 사람 모두가 광문과 그 주인을 칭송하게 됐다. 또 광문은 남의 보증서기를 좋아했는데 전당하는 물건이 없어도 많은 돈을 빌 수 있게 됐다. 왜냐하면 성품이 정직하니까요. 광문은 또 철괴춤, 철로 만든 탈을 쓰고 추는 이 춤을 곧잘 추었는데 길을 가다가 싸우는 사람들을 보며 웃옷을 벗고 덤벼들어서 화해를 시켰는데요. 어느 날 장안의 명기, 이 기생 운심이 술자리에서 가무가라 노래 부르고 춤을 추라는 영을 듣지 않았지만 광문이 들어와서 우스운 짓을 하자 운심이 더 따라서 칼춤을 추게 됐다는 거예요. 이로써 이제 모두가 즐거워하며 광문과 벗을 맺고 헤어지게 됐다. 박지원이 이 작품을 쓰게 된 의도는 뭘까요? 여향인, 도시 서민들의 기이한 일을 통하여 인정 있고 정직하고 소탈한 새로운 시대의 인간상을 부각시키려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박지원이 청나라를 방문해서 어느 날 신민둔이라고 하는 마을의 전당포를 방문했는데 주인이 글씨 몇 자를 써달라고 요청을 해서 박지원은 마침 심양과 요양의 점포에 쓰인 서리를 능가하여 백서를 걸고 내게 할 수 있다. 기상세서리라고 하는 이 글자를 기억하고 이걸 써줍니다. 이게 박지원의 이제 해석은 상인들의 마음이 서리와 눈처럼 순수하다고 하는 이런 관념적인 뜻으로 간주했지만 실은 이 글은 밀가루의 품질을 비유한 실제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상인은 나와 상관이 없다고 이렇게 하자 박지원은 화가 나서 가게를 나오고 말았는데 다음날 이 글자 의미를 제대로 깨달은 박지원이 다른 글자를 써줌으로써 상인으로부터 찬사를 받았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박지원이 하는 말은 오랑캐가 만든 것이라도 우리에게 이익이 된다면 그 방법과 제도를 배워야 한다. 즉 이용후생을 주장하게 됐습니다. 이용후생이라고 하는 것은 생활에 이로움을 주고 삶을 풍요롭게 한다는 뜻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함양 인이마을에 조성된 연암 물레방아 공원인데, 물레방아의 그 효용성을 알고 이걸 설치하도록 했다는 겁니다. 박지원의 자유로운 문체와 정조의 문체 반정이 충돌하는 대목인데요. 박지원은 자유롭고 기발한 문체를 구사했습니다. 예를 들면 죽은 누나의 행장, 그 기록을 쓸 때 부덕이니 현모양처니 이런 말 대신에 어린 시절 누나의 화장품에 먹물을 타서 장난친 일, 이런 것들을 기록했습니다. 즉 틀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글을 썼다는 건데요. 이것이 이제 정조의 문체 반정과 충돌을 일으킵니다. 정조 임금은 불순한 문체는 박지원과 열하일기에 그 근원이 있다고 하고 남공철이라는 사람을 보내서 순정한, 아주 순수하고 정직한 고문을 지어서 바칠 것을 명령했습니다. 여기에 박지원이 이제 속죄하는 답서를 써서 보냈는데 이 글을 본 정조는 그 문장에 감탄을 했다. 그런 얘기인데요. 어찌됐거나 문체에 대해서 조정이나 이 관권이 개입한 사건은 18세기 문해운동을 위축시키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얘기입니다. 박지원은 큰 키에 살이 쪄서 몸집이 매우 컸으며 얼굴은 긴 편이었고 목소리가 너무 커서 보통으로 말을 해도 담장 바깥 먼 곳까지 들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격이 타인과 타협할 줄을 몰라서 이런 인물평이 있는데요. 연암은 지나치게 강해서 원만한 면이 부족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음성, 조상의 덕으로 몇몇 관직을 지내긴 했지만 끝내 조정의 중요한 직책에는 오르지 않았습니다. 다만 연암은 음식의 맛을 즐겨서 눈 내리고 찬바람 부는 가을과 겨울에 야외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 식도락 모임 난로회를 조직했는데요. 여기에 보면 김홍도가 그린 서루의 야영이라고 눈이 온 후에 밖에서 잔치한다. 고기를 구워 먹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연암은 제자들에게 손수 밥을 지어서 먹이기도 하고 고령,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장을 담그기도 했습니다. 박지원과 이제 박제가의 우정인데요. 박제가는 이덕무, 유득공과 함께 북학파, 백탑파라고 하는 것은 당시 이제 원각사지 이렇게 하얀 10층 석탑 근방에서 모였기 때문에 백탑파라고도 불렀는데, 이 박제가가 19살, 19살 때 문장가로 이름이 높았던 박지원의 집을 방문합니다. 당시 박지원은 명문 반남박씨 후예로서 문단의 총아였고, 박제가는 서울 출신의 나이도 박지원보다 13살이나 적었는데요. 자, 박제가가 다 쓰러져가는 박지원의 집 살인문을 두드리자 30대의 박지원은 가슴을 풀어헤치고 망건, 상투를 눌러 쓰던 그물처럼, 이게 상투고 망건이거든요. 이것도 그냥 풀어헤치고 뛰어나온 겁니다. 그리고 나이와 신분의 차이를 뛰어넘어서 문학과 세상 이야기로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저녁 때가 되자 박지원은 차 끓이는 주전자에다 밥을 해서 물 담는 옹기그릇에 밥을 퍼와서 두 사람은 맨바닥에서 밥을 먹고 난 후에 다시 이야기를 나누면서 밤을 새웠습니다. 그리고 열흘이고 한 달이고 함께 토론을 이어갔다는 것. 여기에 대해서 훗날 박제가는 이렇게 회상하는데요. 내가 왔다는 전가를 들은 선생은 옷을 차려입고 나와 오랜 친구를 대하듯 따뜻하게 손을 맞잡았다. 선생은 직접 쌀을 씻어 밥을 했다. 여기가 이제 왼쪽부터 홍대용, 박지원, 박제가의 이제 그 인형입니다. 박지원의 사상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박지원은 신과 귀신은 허황된 것이고 자연은 스스로 움직일 뿐이다 이렇게 주장했으며, 따라서 유교의 천주제설, 하늘이 모든 걸 주재한다는 것도 미신이고 다만 자연은 자연 편성을 가지고 자기운동을 할 따름이다. 그 어떤 목적 의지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첨위설, 명당이나 길지, 인간의 길흉화복을 예언하는 이런 첨위설이라든가 오행상상, 화수, 목, 금, 토, 이거 서로를 밀어주기도 하고 제어하기도 한다는 이러한 설도 부정했습니다. 또 하늘이 어떤 뜻을 가지고 인간의 도덕적 행동에 감응한다는 천인감응설도 부정했는데, 여기 보면 이제 기우제 지내고 나면 비가 온다는 이런 설이 이치 안 맞는다는 거죠. 인과응보론, 불교에서 많이 주장하는 모든 고통은 업보다, 카르마라고 그러죠. 업보. 이러한 것도 반대했고, 그런 것들은 애당초부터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자연과학적인 주장을 했습니다. 박지원의 말년에 부인이 이제 51세로 사망하고 2년 후에 며느리마저 죽게 되자 이제 가족들과 하인, 친지의 연이은 죽음으로 끼니를 끓여줄 사람조차 없게 되자 주변에서는 이제 연암으로 하여금 재혼을 하든지 첩을 두라 권유했지만 끝내 평생 혼자 지냈습니다.
64살에 영양부사로 임명됐지만 정조가 사망하자 은퇴했고, 여기는 이제 연암의 서간집 고추장 작은 단자를 보내니라고 하는 책인데요. 이 내용이 뭐냐면 연암이 목민관으로 벼슬에 재직 중에 직접 고추장을 담가서 집으로 보내면서 자식들에게 밥과 함께 수시로 먹으라고 당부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아주 지극한 부성애를 발휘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69세 되자 한성부 가야동의 제동, 종로 안국역 근방 여기에서 깨끗하게 목욕시켜 달라는 유언을 남긴 채 사망을 했고, 선영이 있는 경기도 장단 이 송서면의 대세현에 장사 지내졌습니다. 사후에는 우의정을 지낸 손자 박규수가 박지원의 실학사상을 계승했고, 박지원은 의정부 좌찬성에 추증이 됐으며 연암집이 간행이 됐고 1970년대에는 교과서도 실리게 됐고 연암문학상이 제정돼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박지원의 묘는 북한 개풍구 전재리 황토곡에서 봉분이 무너진 채로 발견이 됐다가 김정일이 개성을 방문할 때 이 황진이의 묘와 함께 보수가 돼서 오늘날은 이렇게 번듯한 묘로 남아 있습니다. 그의 묘 남서쪽에 개성공단이 있고 서남쪽에는 선죽교와 그 유명한 정몽주의 옛집이 있습니다. 오늘 강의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반전, 양반의 빚을 대신 갚아주고 양반이 되고자 했던 부자 상인은 양반의 처신이 너무 번거로운 데다가 하는 짓이 강도와 같아서 포기했다고 하는 그런 내용. 박지원이 우울증을 겪고 있을 때 재밌는 이야기로 낫게 해준 민홍에 대한 그 이야기. 또 착하지만 착하게 살아가면서 남 돕기를 좋아하는 순박한 거지 이야기. 박지원의 청나라 방문 때 그 에피소드, 정조의 문체 반전과 자유로운 박지원의 문체가 충돌한 사건. 박지원은 타협할 줄 모르는 애골수 성격이지만 식도락을 즐기고 자녀와 제자들에게는 따뜻한 면모도 보였다. 박제가와의 우정 이야기, 또 묘가 개성에 있다는 그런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강성률 문학티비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